떨어져도 좋아. 난 후원을 받았으니까 우승 못해도 괜찮아요. 어, I'm okay. I'm fine, thank you. 아무나 우승해라. 내 알바 아님. 튕겼는데 한 거 판정임. 야, 이 Bcaso 이 개새끼야. 이건 양보해줄 수 있는 거잖아. 아, 나 진짜. 어! 아, 나 진짜. 아, 열받네, 갑자기. 뭘 안녕하세요예요, 형님. 눈가에 칠리소스 부어버릴라 보다. 에? 뭘 안녕하세요. 안녕 못합니다.